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의백과 5장을 써나갈 한국외대 경영학부 21학번 김동준.
헝가리어과 21학번 박민영입니다.
와! 이번 강의백과의 주제는 한국외대의 핵인기 교양입니다.
핵인기요? 핵인기 있는 교양 수업을 핵인기라고 부르는 건가요?
아닙니다. 핵인기는 핵심 인문 기초의 줄임말인데요. 한국외대의 학생이라면 꼭 이수해야 할 필수 교양 커리큘럼 중 하나입니다.
아, 그랬군요.
민영님처럼 많은 신입생분들이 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핵인기를 인기 있는 교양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 강의백과에서는 핵심 인문기초에 속해 있는 교양 과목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같이 살펴보러 가실까요? 고고링!
고고링!
핵심 인문기초 강의는 앞서 강의백과에서 소개한 미네르바 인문, 대학 외국어, 소프트웨어 기초와 더불어 필수로 수강해야 하는 교양 강의입니다. 핵심 인문 기초에는 문화, 언어학, 철학을 비롯해 다양한 인문학 강좌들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학생들은 졸업 전까지 그중 한 과목을 이수하면 됩니다. 현재 서울 캠퍼스에는 약 30여 개의 과목이, 글로벌 캠퍼스에는 약 25개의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와, 그럼 학생들의 선택의 폭도 정말 넓겠네요.
네, 맞아요. 학생들은 각자 자신이 관심 있는, 배우고 싶은 분야의 강의를 선택해 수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분야라도 많은 강의가 개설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문학 분야만 해도 문학과 사회, 문학과 상상력, 문학과 정신분석, 문학이란 무엇인가? 이걸 어떻게 고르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사전에 핵심 인문기초 강의를 이수한 재학생분들의 수강평을 모아 추천 강좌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매일 영어 단어, 수학 공식 암기하느라 책 읽을 시간이 없었던 수험생활을 벗어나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며 마음의 양식을 쌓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요?
저 좀 끌리는데요.
그죠? 그럼 바로 이 Lectio 강좌를 추천드립니다. Lectio 강좌는 매주 햄릿, 미움받을 용기 등 지정된 책 한 권을 읽고 생각을 나누는 수업으로 학생들이 책 읽는 즐거움을 알게 하는 것이 이 강좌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실제 많은 수강생들이 책 읽는 것을 좋아하거나 책 읽는 습관을 기르고자 이 강의를 수강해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또 두 수업은 성적평가 방식이 pass or fail이라 성적에 대한 부담 없이 오로지 독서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매주 한 권의 책을 읽으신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수강을 지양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전공 수업이나 동아리, 학생회 활동 등에 치여서 교양 과목에서는 부담을 덜고 싶은 분들께는 박대진 교수님의 고전과 명저로 배우는 행복 인문학을 추천드립니다. 이 수업은 이름 그대로 고전과 명저들을 통해 행복의 의미에 대해 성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강의입니다. 비대면 학기를 기준으로 매주 줌을 통해 실시간 강의로 진행되었지만 그럼에도 편안하고 흥미롭게 들을 수 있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또 과제 역시 교수님이 제시하는 주제에 대해 10줄 내외로 자신의 생각을 간단하게 적는 것이 다여서 수강생분들의 부담이 적었다고 하네요. 편안하게 수업을 들으며 삶에서 행복을 찾아가는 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께는 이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앞서 부담 없는 강의를 찾는 분들과는 반대로 나는 기왕 등록금 내는 거 힘들어도 얻어가는 게 많은 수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정현 교수님의 문학이란 무엇인가를 추천드립니다. 이 수업은 수강생들이 학기 중에는 너무 힘들다며 앓는 소리를 내지만 학기가 끝나면 다들 깊이 있고 정말 유익했다며 베스트 교양으로 꼽기로 유명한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특이한 점이 강의 계획서에 교수님께서 수강을 지양해야 할 학생들의 유형을 적어 놓으신 건데요. 여기 보시면 비대면 수업 때 출석을 속였거나 수업을 대충 들으면서 비대면 수업이 편리하다 여겼던 사람, 유튜브와 게임에 빠져 생각하기를 귀찮아하는 사람, 자신은 다르다고 여기며 당당하게 수업을 신청하지만 막상 학기가 진행되면 불성실하게 수업을 듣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와, 정말 학생들을 팩트로 혼내주시는데요. 저도 심장이 조금은 아프네요.
그러니까요. 이 수업을 들으시려는 분들은 학기 초에 굳은 결심을 가지고 수강 신청하셔야겠어요. 네, 지금까지 한국외대 필수 교양인 핵심 인문기초 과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꿀 강의부터 어렵지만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강의까지 여러 엄청난 강의들을 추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되지 않은 핵심 인문 기초 강의에 대한 수강평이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강의백과 5장
핵심 인문기초 편 작성 안녕!
완료! 안녕!